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느헤미야 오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느헤미야 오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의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아멘. 저는 본문, 본문 말씀 느헤미야 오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통해서 내부의 문제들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느헤미야의 주도 아래서 성벽을 재건하는 일들이 진행 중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앞서 다뤘던 느헤미야 사 장에서는 외부의 그 대적자들이 있어서 그들이 방해를 하고 계략을 짜고 해서 성벽을 재건하는 일들을 방해하는 계획을 우리가 본 바 있습니다. 그들의 그러한 악한 계획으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셔서 그들의 계략들이 다 유다 백성들에게 들어가게 하시고, 유다 백성들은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이 성벽의 일을 재건하는 일을 하면서 동시에 경계를 서면서 그 대적들의 그 언제 올지 모르는 공격에 늘 방비했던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늘 우리에게 수, 어, 수시로 있는 것이 바로 사탄의 공격입니다. 그런데 사탄의 공격은 외부로부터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내부에도 어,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성벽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이 유다 공동체의, 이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이 내부에서 겪었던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가난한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이 어, 드러나게 되는데, 백성들 중에는 가난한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그 형제들이 같은 유다 백성들을 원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을 재건하는 가운데 좀 힘이 있고 권세가 있고 또 부유한 사람들이 가난한 자들을 상대로 고리대금을 하는 것이죠.
고리로 이자를 받을 뿐만이 아니고 빚을 갚지 못한 경우에 그 가난한 사람들의 자녀를 종으로 삼는 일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백성들은 점점 자신들의 재산을 빼앗기고 그 유다 지도자들과 또 권세를 잡은 자들, 부유한 사람들에게 원망을 쏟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 일에 분노하면서 이 권세 잡은 자들을 꾸짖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동족들을 향해서 긍휼을 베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동족들을 대하는 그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주신 일이 있습니다. 가난한 동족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이자를 받지 말아야 됩니다. 또 그들을 도와서 함께 살되 이자를 위해서, 이자를 받을 명목으로 돈을 꾸어주거나 어떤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양식을 꾸어주는 일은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구 절에는 형제가 가난해서 종으로 팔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그 종으로 어쩔 수 없이 가난한 사람들이 자기 형제나 자기 가족들을 어, 가난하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 경우가 있, 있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 이 품꾼이나 이 같이 사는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을 하도록 한 다음에 희년이 되면, 오십 년이 되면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유를 선포하고 그곳을 떠나서 다시 그와 가족들이 원래 살던 곳으로 돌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영원한 종이 없고 언제든지 종으로 팔리게 된다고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면 그를 종처럼 부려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살이를 하던 그러한 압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신 그 과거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종살이를 하면서 압제에 시달리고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애굽 땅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들 중에서 포로로 돌아온 자들은 이제 더 이상 종살이를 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이미 포로로 잡혀가서 얼마나 비참한 생활을 했을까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또 조롱을 받으면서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나와 있는 이 가난한 자들의 불평 속에 나타나 있는 것은 이 부유한 자들이 성벽을 재건하는 그러한 어, 아주 중대한 시국에 형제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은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고통에 더욱더 짐을 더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함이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들의 잘못을 분명히 바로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도록 합니다. 권세자들이 백성에게 취한 것은 다시 돌려주도록 명하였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백성의 포도원과 밭을 돌려주라는 명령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된 그 같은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형제들과 같이 어, 형제들과 이 형제들과 백성들을 정말 구제하면서 이 권세자들도 하나님의 그 함께 그 백성된 그 가난한 자들을 돌보면서 어, 행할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느헤미야 오 장 십삼 절에는 어느 정도로까지 이것을 강력하게 이야기합니까? 돌려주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빈털터리가 되게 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모든 사람들이 이 느헤미야의 말에 아멘하면서 순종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한 형제요 자매가 되었다면 그 가난한 자들을 돌볼 때에 우리가 그들을, 그들의 짐을 덜어주는 일들을 함께 감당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만약에 느헤미야가 이렇게 말만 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지 않았다면 그들에게 정말 호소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 그 느헤미야의 말이 들렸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 느헤미야는 오늘 읽지 않았지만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유다의 총독으로 성벽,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이 아닥사스다 왕의, 어, 그 명령 아래서, 어, 그가 유다 총독으로 섬기는 동안에 그와 그 형제가, 어, 녹, 나라에서 나오는 녹을 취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총독들과는 달리 그 세금을 과중하게 부과했던 그 총독들이 있었던 것 반면에 그것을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 지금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부유한 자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을 이미 자신에게 적용하고 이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서 그 형제 사랑을 나, 내가 실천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이미 했고 그에 대한 사랑의 실천을 이미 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먼저 솔선수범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살고자 결단하고 그대로 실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다의 지도자들과 부유한 자들이 느헤미야에게 뭐라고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벌써 십이 년 동안을 느헤미야는 이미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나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중요합니다. 그 말씀이 먼저 우리에게 녹아져서 우리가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나아갈 때 다른 사람에게 권면을 하고 할 때에 그 사람들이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아, 나도 정말 저렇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러한 결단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형제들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정말 우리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있는지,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보고, 그렇지 않았다면 결단하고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 우리의 모든 것들을 어, 사랑을 행하지 않았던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사랑을 실천하는 주님의 자녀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